광민지,
오! 오! 야, 연기 막 난다.
이곳이 저희의 new house.
아, 너무 간만이네.
따라라라따.
이거 너무 오랜만이에요. 근데 왜 이렇게
아, 오랜만이네. 자, 이곳은 저희의 집이고요. 저기 보시면은 아주 view가 <laughs>
<laughs> 앞이 숨이 턱 막히네요.
그러니까.
아, 청소기가 좋네요. 아, 신발도 좋은 거 신으셨네요. 코리안 비브라늄.
아십니까?
그건 좀 <laughs> 역해서.
광민지,
오랜만이에요. 수염이 많이 기르셨어요. <laughs>
스팀 청소기가요.
예.
이게 내 신발이 더럽잖아 지금.
예.
끝이 없어. 이게
<laughs> 확실히 수염이 있으니까 뭔가 좀 더 <laughs> 이게 저희 다 짐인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
더 음흉해졌어.
나 숨 밑에 거 들고 있었는데.
아, 그래?
너 위에 거 잡고 있었어.
아, 튼튼하네.
부시자 이제. Made in China.
나도 해볼래.
나도 해볼래.
이 정도면 깔끔하네.
나도 해볼래. 기다려봐, 기다려봐.
나도 해볼래. 나도.
뭐야, 뭐지?
뭐였지? 내가 이거 해봐도 돼?
<laughs> 내가 해볼래. 그거 부시면서 넣거나 아니면은
저거 어느 거 달래봐.
야. 안 할래.
오픈형이네.
이 남자가 전날 밤 뭘 했는지 다 알 수 있는 거네, 이 쓰레기 보면은. 이렇게 얼굴을 <laughs> 찍어요, 계속. 얼굴을 막 이렇게 클로즈업을 막 해버리네.
광민지,
아, 이 느낌이 아니야. 아, 여기 왜 이러냐고. 아, 여기 보세요. 아, 진짜. 너 새거 하나 사줘. 고마워.
1년 반 만에 저희가 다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
2년?
2년! 저희가 앞서 보여드렸듯이 이사를 이제 오게 됐는데, 아무튼
아, 씨발.
아무튼 2년 만에 저희가 또 광민지 채널로 돌아오게 됐습니다. 다양한 영상을 이제 또 광민지 채널에 리뉴얼이 돼서 올라올 예정이고, 뭐 이것저것 계획이 잡힌 게 몇 개 있어요. 우리가 또 계획을 뭐 했죠?
팟캐스트.
라디오 형식으로 3월 내로 런칭을 해서 팟캐스트 채널을 하나 팔 예정이고, 그것 또한 이제 저희 채널에 아마 업로드가 되는 방향으로 가고, 이제 팟캐스트는 팟캐스트로 갈 것 같고.
아니, 자기가 말할 뻔한 거 보고서 1등은 뭐 있죠? 뭐 이거 왜 물어봄? 진짜 인정?
나중에 수영 이만큼 잘하면 이렇게 매듭 지어가지고 <laughs>
딱 이렇게 추울 때 목도리로
그라가스 마냥 <laughs> 리버스 라푼젤.
<laughs> 리버스 라푼젤.
자, 그러고 이제 또 저희가 나름 연기 전공이지 않습니까? 조그마한 시트콤 채널을 예정 중입니다. 이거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긴 한데 빠르면 5월 내로 런칭이 될 예정이고, 뭐 느릴 경우에는 6월, 아무튼 올해 상반기 안에는 런칭이 꼭 되게끔 저희가 지금 계획을 준비 중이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, 기존의 광민지 채널에서는 이제 좀 삭제되는 영상들이 있을 거고, 그 삭제되는 영상 이후에는 아마 새로운 영상들로 계속 채워나갈 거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?
그 영상이 삭제되는 이유는 정말 우리의 정체성과 어긋나는 그런 영상들을 조금 한번 거르기로 했기 때문에 또 뭐 원하시면은 댓글을 올려주시면 조용하게 이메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
한번 추후에 네, 소소하게 개인 소장용으로, 네.
<laughs> 예.
약간 파일놀이 같은 데 올릴까?
<laughs> P2P 사이트에. 지환 씨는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지?
예.
아, 없습니다. 저는 사실 토목과로 전과하게 돼서 이들과는 뭐 전혀 관계없는 이야기고 대학생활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새로워지는 광민지 채널 이제는 진짜 막히는 일 없이 대부분 업로드가 될 예정이고, 아 씨발 진짜. <laughs> 네, 저희 이제 셋이 집에서 같이 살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영상 찍고 조금 더 편한 분위기에서 아마 영상이 나올 것 같고, 방향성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셨던 잔잔한 일상과 뭐 그냥 재밌는 컨텐츠들 조금 조금씩 잔잔바리로 많이 올릴 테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 광민지 채널 발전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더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다려주신 분들이 뭐 있을지 모르지만 까먹으셨던 분들은 알람 보고 꼭 영상 보셨으면 좋겠고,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더 좋은 영상, 퀄리티 좋은 영상, 재밌는 영상 많이 올라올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. 그러면은 다음 영상이 언제 업로드가 될지 모르겠는데 아마 다음 주 중 내로는 하나 정도는 올라가지 않을까.
잔잔바리로.
잔잔바리로 뭐 이상 영상이든 뭐 이것저것 해서 그런 식으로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광민지였고요. 새로 시작하는 만큼 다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씨발.